<clears throat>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사월 이십사일 저희,
음, 언니의 생일 하루 전날이고요.
저희 부모님 결혼기념일이십니다.
어? 어? 진짜로? 오늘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어, 왜, 왜 이렇게 놀래? 어? 진짜?
어! 오늘이야? 우리 엄마 아빠도야!
어!
대박이다. 뭐야? 진짜 확실하게 오늘이야?
어! 오늘이야! 이십삼 주년.
어? 우리도 이십삼 주년이야!
어! 너무 웃겨.
우리도 이십삼 주년이야!
야!
아, 지금 언니, 언니 생일보다 더 중요한 일이 일어났는데요. 생일 파티 준비보다 지금 저희 엄마 아빠랑 연이 엄마 아빠랑 같은 해 같은 년 같은 날 예, 결혼을 했다고 하네요.
갑자기? 진짜 신기하다.
어쨌든 풍선만 붙이면 끝이 납니다.
네.